민수기 20장 1절에서 9절까지의 말씀 함께 읽고 저희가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첫째 달에 이스라엘 자손 곧 온 회중이 신광야에 이르러 백성이 가데스에 머물더니 미리암이 거기서 죽음에 거기에 장사되니라. 회중이 물이 없으므로 모세와 아론에게로 모여드니라. 백성이 모세와 다투어 말하여 이르되 우리 형제들이 여호와 앞에서 죽을 때에 우리도 죽었더라면 좋을 뻔하였도다. 너희가 어찌하여 여호와의 회중을 이 광야로 인도하여 우리와 우리 짐승이 다 여기서 죽게 하느냐. 너희가 어찌하여 우리를 애굽에서 나오게 하여 이 나쁜 곳으로 인도하였느냐. 이곳에는 파종할 곳이 없고 무화과도 없고 포도도 없고 석류도 없고 마실 물도 없도다. 모세와 아론이 회중 앞을 떠나 회막문에 이르러 엎드리매 여호와의 영광이 그들에게 나타나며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지팡이를 가지고 네 형 아론과 함께 회중을 모으고 그들의 목전에서 너희는 반석에게 명령하여 물을 내라 하라. 내가 그 반석이 물을 내게 하여 회중과 그들의 짐승에게 마시게 할지니라. 모세가 그 명령대로 여호와 앞에서 지팡이를 잡으니라. 아멘. 네, 오늘은 저희가 책임감, 리더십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좀 나누어 보겠습니다. 계속해서 민수기 말씀 저희가 보고 있습니다. 그 가운데서 오늘 이야기는 미리암이 죽는 것으로 시작이 됩니다. 그것과 관련해서 오늘 우리가 이제 책임감에 대해서 함께 이야기를 나누다 보면 맡겨진 책임을 완수하는 데에 뭔가 내가 이 일을 꼭 해야 되겠다. 그 책임을 완수하는 데 자주 장애물이 생긴다거나 예기치 못한 사건, 사고들로 어려움을 겪을 때가 있습니다. 그런 건 누구나 예상할 수 없는 일이죠. 뭔가 좀 하려고 하면 꼭 방해하는 일들이 생기게 마련입니다. 그러면 이제 몇 번은 괜찮겠지만, 한두 번은 괜찮겠지만 계속해서 그런 장애물이 생기고 어려움이 생기면 화가 나게 됩니다. 생각한 대로 되지 않으면 원망이 생기고 분노하거나 마음의 상처도 생기게 됩니다.
계속 또 이런 상태가 지속이 되면 해야 될 일을 못한다는 것에 대해서 그 책임감 때문에 중압감이 생기고, 그래서 그 중압감으로 말미암아 이 책임감이 너무 크게 자신에게 다가오게 됩니다. 때문에 다른 일들이 영향을 받기 시작합니다. 다른 일들이 영향을 받게 되고 또 다른 사람들에게 짜증과 화를 내게 됩니다. 어느 정도는 다른 사람에게 그 책임을 전가하는 경향 때문이겠지요. 그리고 어떤 책임을 맡는다는 것 자체가 두렵게 되기도 합니다. 하지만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이미 하나님으로부터 책임을 받은 자들입니다. 그리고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하나님께서는 그런 책임을 잘 감당해 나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고 힘과 은혜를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런 책임들을 잘 감당해 나가야 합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만약 우리가 그런 책임의 한계 그리고 책임감의 부담을 느낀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것으로 인해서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라든지 또 다른 일에 있어서 영향을 받고 그리고 해결되지 않는 짜증과 분노가 우리 마음 안에 머물러 있다면, 잠재되어 있다면 언제든지 나타나지 않겠습니까? 언제든지 폭발하지 않겠습니까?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바울은 로마서에서 피조물들은 하나님의 아들들이 나타나기를 고대한다고 했습니다. 왜냐하면 이 자연 만물조차도 그 본래의 책임감을 잘 감당할 수 있는 하나님의 아들들, 그 하나님의 아들들이 모든 문제를 해결해 나가는 방법들, 그것을 고대하고 기다린다는 것입니다. 심지어 피조물들조차도. 그래서 이 하나님의 아들들을 이 세상조차도 그 책임감을 이루어 주기를, 그리고 그 책임을 완수해 주기를 이 세상과 피조물조차도 기다리고 있다. 하나님께서는 얼마나 더 그러하시겠습니까? 그래서 이스라엘이 광야에서 본격적으로 방황하게 될 때 그들이 이제 가야 하는 길에 있어서 여러 가지 어려움에 직면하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모세와 아론의 책임감, 모세와 아론의 리더십, 굉장히 많은 스트레스를 받게 되는 거죠. 이들을 이끌고 가야 되는데 이들에게 이들을 위해서 해야 될 책임이 있는데 이런 일들 때문에 이제 굉장히 많은 스트레스를 받게 됩니다. 이스라엘은 당연히 먹을 것 입을 것이 광야에서 어떻게 제대로 해결이 되겠습니까? 제대로 해결이 되지 않으니까 그것을 누구에게 쏟아놓겠습니까? 모세와 아론에게 쏟아놓는 거죠. 우리가 직장에서든 가정에서든 누구에게 원망을 쏟아놓겠습니까? 책임을 맡은 사람들에게 원망을 쏟아놓습니다. 책임을 맡은 사람들은 그것이 당연한 거죠. 그것을 위해서 또 책임을 맡게 되고 책임이 맡겨진 것입니다. 문제는 그것을 어떻게 잘 감당해내느냐죠. 그래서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 있었다면야 노예였으니까 이런 종류의 문제는 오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애굽과 달리 그들은 이제 나그네고 방황하는 광야에서 의식주의 문제가 굉장히 어려울 수밖에 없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때 미리암까지 죽었다고 합니다. 모세와 아론의 누이 미리암까지 죽었다고 하니까 아마도 이 연로한 세대에게 있어서는 광야의 길이 굉장히 어렵고 힘들었을 것입니다. 그러니 자연스럽게 그 책임을 맡은 사람들에게 원망이 갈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그런 원망이 왔을 때 그런 책임에 대한 추궁이나 책임감 자체에 대해서 부담감을 느끼고 어려워질 때, 그리고 그것 때문에 내 감정 변화가 심해질 때 이거를 잘 처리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이게 하나님의 아들들이 다른 점입니다. 이게 그리스도인들이 달라야 하는 부분이라는 것이지요. 모세와 아론이 얼마나 또 그 책임감 때문에 스트레스가 많고 감정 변화가 심했겠습니까? 자기의 누이들도 죽었습니다. 자기들이 가자. 그래서 광야의 길로 인도를 해준 모습인데 그 광야길이 힘들다 보니까 사람들이 여기저기서 마구 죽어나가는 거예요. 그러니 그 책임감을 감당해낼 수 있겠습니까? 그 중압감이 얼마나 무거웠겠습니까? 오늘 그래서 20장 1절 말씀 보시면 첫째 달에 이스라엘 자손 곧 온 회중이 신광야에 이르러 백성이 가데스에 머물더니 미리암이 거기서 죽었다. 미리암이 죽을 정도였습니다. 그래서 그 회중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분노하고 원망을 쏟아놓는데 그들이 말하는 거를 보아도 아, 사람들이 많이 죽어갔구나. 그걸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도 말씀하셨죠. 이 백성이 광야에서 이 세대는 죽을 것이다. 그리고 다음 세대가 약속의 땅에 들어갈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셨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미 많은 사람이 죽어갔다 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3절에서도 보시면 백성이 모세와 다투어 말하여 이르되 우리 형제들이 여호와 앞에서 죽을 때 우리도 죽었으면 더 좋을 뻔했다. 많이 죽은 겁니다. 이런 이 책임감의 스트레스, 이런 책임을 감당하는 데 있어서의 위기, 모든 그 중압감과 감정들 어떻게 해결할 수 있겠습니까? 책임은 저절로 완수되는 게 아닙니다. 그냥 내버려 둔다고 해서 그냥 그 책임 자체가 저절로 해결이 되는 것은 아닙니다. 신적인 권위를 받았다고 해서 모세와 아론이 하나님으로부터 권위를 받고 또 제사장이 되었다고 해서, 아니면 어떤 일을 직장 상사가 나에게 주었다고 해서 내가 무엇이든 다 해도 된다, 이 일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닙니다. 그 책임을 완수하기 위해서는 해야 될 것과 하지 말아야 될 것을 오히려 더 잘 구분할 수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내가 너에게, 내가 모세 너에게, 내가 아론 너에게 이 일을 맡겼으니 너는 어떤 식으로든 힘으로 하든 어떤 교묘한 방법으로 하든 뭐든지 다 이 책임을 완수하기 위해서는 해라. 그런 식이 아니기 때문에 더 힘든 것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힘이나 아니면 기적으로 문제를 언제나 해결해 주시지도 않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니까, 하나님께서 나에게 말씀해 주신 것이니까 기적적으로라도 되겠지, 아니면 하나님의 힘으로 되겠지 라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기대하시는 것도 아닙니다. 예를 들어서 만약 그렇다면 예수님께서 왜 십자가를 지셨겠습니까? 십자가의 방법이 있지 않습니까? 그 십자가의 길이 있지 않습니까? 그 십자가의 방법과 십자가의 길을 왜 보여주셨겠습니까? 자연을 제외한 모든 인간 사회는 자유의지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만들으셨고 창조하셨습니다. 그게 하나님이 이 세상과 인간을 존중해 주시고 사랑해 주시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그 자유의지가 각자에게 주어져 있고 이 자연을 제외한 모든 인간들과의 관계는 이 자유의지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자유의지를 가진 사람들과 함께 어떻게 나에게 주어진 책임을, 그리고 그 책임감을, 그리고 그 리더십을 통해서 다 잘 감당할 수 있겠느냐.
당시 이들이 해결해야 할 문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광야에서 해결해야 될 문제는 먹을 것에 대한 문제였습니다. 물로 인한 문제였습니다. 물이 없어서 힘들어진 문제였습니다. 없는 게 문제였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도 보시게 되면 2절의 말씀을 보시면 회중이 물이 없으므로 모세와 아론에게 모여들었다. 그러니까 모세와 아론은 지금 굉장히 힘들어진 상태입니다. 물이 없어서 모든 회중이 얼마나 많은 인원인지 아시죠? 장정만 60만입니다. 이런 인원들이 다 모세에게 몰려드니까 모세와 아론은 엄청난 스트레스에 이제 시달리게 되는 거죠. 그러면서 원망을 하죠. 너희가 어찌하여 여호와의 회중을 이 광야로 인도하여 우리를 여기서 다 죽게 하냐. 4절의 말씀입니다. 이게 모세가 왜 나를 원망하냐, 왜 나한테 책임을 지우느냐 이렇게 대답하지도 않습니다. 모세가 맡은 거예요. 모세의 책임입니다. 당연하게 모세에게 원망하죠. 모세는 이 문제를 해결해야 되니까 그 해결해야 될 책임이 주어진 겁니다. 모세의 자리는 원래 그런 겁니다. 그래서 이제 백성들이 5절에서 또 이렇게 계속 말합니다. 너희가 어찌하여 우리를 애굽에서 나오게 하여 이 나쁜 곳으로 인도하였느냐. 이곳에는 파종할 곳이 없고 무화과도 없고 포도도 없고 석류도 없고 마실 물도 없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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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다. 네. 정말 그들이 분명히 힘들었을 겁니다. 분명 그들이 힘들었을 것이고 그들이 얼마나 며칠 동안이나 물 없이 지냈을지는 분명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물이 없음으로 인해서, 먹을 것이 없음으로 인해서, 충분하게 공급되지 못함으로 인해서 분명 사상자가 생겨났을 것이고 미리암도 그 가운데 하나였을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백성들은 참을 수 없었겠죠. 그래서 그들은 파종할 곳 없고 무화과 없고 포도 없고 석류 없고 이런 광야에서 죽느니 차라리 먼저 죽었으면, 애굽에서까지라도 죽었으면 더 좋지 않았겠냐 이렇게 불평하는 것. 이게 모세의 책임이었다라는 겁니다. 이거를 어떤 식으로 해결을 하느냐. 단순히 이스라엘 백성에게서만이 아니라 우리 공동체라고 하면, 사람이 모이는 곳이라고 하면 어디서든 이런 문제는 늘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결하냐? 아주 간단한 방법이 있을 수 있습니다. 불평하는 자들을 힘으로 제압하는 겁니다.
아주 간단하죠. 그러나 아주 간단하기는 하지만 해서는 안 될 방법이라는 겁니다. 힘으로 언제든지 해결한다? 아주 기본적으로 말하자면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만드신 창조의 질서에 맞지 않습니다. 자유의지에 맞지 않는 방법입니다. 아니면 몇몇 사람들을 회유하거나 뇌물을 주어서 불평하는 자들을 없애버릴 수 있는 소문을 퍼뜨리는 것도 한 방법일 수 있습니다. 이것도 편리한 방법이기는 합니다. 하지만 과연 하나님께서 이러한 방법으로 모세가 광야를 지나가기를 원하셨겠습니까? 바로 그러한 방법들이 가나안 땅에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거룩한 백성으로서 가나안 땅을 약속의 땅으로 받아서 하나님의 백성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보여주라고 말씀하시는 것 아니었겠습니까? 그래서 그들을 보내시는 것이고요. 그래서 그들 가운데 있는 가나안 백성들을 대신하여 그 땅 속에서 거룩한 민족으로서의 모습을 보이라는 것 아니었겠습니까? 자, 그렇다면 과연 어떻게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이 책임감의 위기를 돌파하라고 말씀하십니까? 하나님이 어떤 말씀을 하셨냐는 거죠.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사람들을 다 모으고 반석에게 명령하여 물을 내라고 하십니다. 반석에게 말해서 물이 나오게 하라는 겁니다. 말입니다. 말을 사용하라는 겁니다. 그 말씀 다시 보시면 7절부터지요. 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지팡이를 가지고 네 형 아론과 함께 회중을 모으고 그들의 목전에서 너희는 반석에게 명령하여 물을 내라. 반석에게조차 말하라는 겁니다. 말을 사용해라. 반석같이 딱딱한 돌에게조차 말할 수 있어야 하는 이게 모세의 사명입니다. 반석에게조차 말로 감동시켜 반석이 물을 내게끔 움직이게 하는 것. 반석에게 그렇게 한다면 사람을 못 움직이겠습니까? 반석에게 말한다면 사람에게 말을 못하겠습니까? 말하라는 겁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해 주신 것입니다. 사실 반석에게 말하는 것만큼 간단하고 쉬운 것이 어디 있겠습니까? 하지만 그렇게 해야 물이 나오리라고 기대하는 것만큼은 가장 어려울 수 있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책임을 완수하게 하시는 방법은 쉽지만 어려운 방법입니다. 말로, 말씀으로 책임을 완수해야 합니다. 그래서 철저하게 하나님을 믿어야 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야지만, 순종해야지만 완수할 수 있는 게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책임 완수의 방법입니다. 책임을 완수하겠다라고 어떤 방법이든 무조건 쓴다면 왜 굳이 피조물들이, 하나님의 아들들이 나타나기를 고대하겠습니까? 분쟁이 있고 아픔이 있는 곳에, 상처가 있는 곳에 하나님의 아들들이 나타나기를 고대하는 것, 하나님의 방법으로 책임을 완수할 줄 아는 그리스도인들이 나타나기를 바라는 것. 갈수록 이 세대가 첨예화되고 자기의 주장을 많이 하는 이때에 온 세상과 피조물들은 하나님의 아들들이 나타나기를 고대한다. 이것이 실제 이 세상 만물이 바라고 기다리는 것이다. 오늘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오늘 민수기 20장을 통해서 하나님의 아들들이 책임을 완수하는 방법들, 하나님의 아들들에게 있는 리더십의 본질에 대해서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모세는 반석에게 말하지 않았습니다. 자기가 가지고 있던 지팡이로 반석을 두 번이나 크게 내려치며 분노합니다. 그 책임의 스트레스로부터 그가 폭발했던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너는 약속의 땅으로 들어가지 못할 것이다. 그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오늘 우리들의 삶에서 책임, 그 책임감으로 인해서 스트레스나 아픔이 올 때가 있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그러나 하나님이 주신 그 해결의 방법이 있습니다. 말로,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해결하는 것입니다. 간단하게 보이지만 믿음이 없이는 결코 순종할 수 없는 방법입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알게 됩니다. 오늘 다시 한번 오늘 이 하루 시작하시면서 하나님, 저에게 오늘 또 주어진 해결해야 할 책임들은 어떤 것들이 있습니까? 말씀을 따라서 말로 하나님께서 말하라 하시는 것으로 우리가 해결해 나갈 수 있는 그런 귀한 하루가 되게 해주십시오. 함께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